시월 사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. 본문은 잠언 이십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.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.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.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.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. 아멘. 지혜로운 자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요. 어느 부모든지 자녀가 잘 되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정말 자식을 사랑하는 부모라고 한다면 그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르칠 겁니다. 사랑하는 마음으로 훈계할 겁니다. 그러므로 자녀는 부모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않고 멸시하지 않는다면 그 인생이 복을 받을 만한, 어, 길이 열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. 예, 특별히 우리는 영적인 아버지인 하나님을 섬기고 있지 않습니까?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지 않습니까? 우리가 그 하나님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않고 귀하게 여기고 그 말씀을 삼가 듣고 지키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고 한다면 성경에 내 계명을 지키고 사랑하는 자에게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. 하나님의 기쁨을 드리는 것 아니겠습니까? 솔로몬이 하나님을 기뻐했습니다. 하나님도 솔로몬을 기뻐했습니다. 그 기뻐하는 통로가 무엇이겠습니까? 솔로몬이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는, 잘 들을 수 있는 이런 마음을 달라고 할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셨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에게는 육의 부모가 계십니다. 우리를 낳아주시고 키워주신 분 아니겠습니까? 자녀에게 부모보다 더 귀하고 높은 분은 없을 것입니다. 그래서 살아계시는 동안 부모님을 즐겁게 하고 기쁘게 드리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. 더 나아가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고 있는 사람들입니다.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드리고 하나님 마음을 즐겁게 드리는 믿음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. 우리 모두는 부족하고 연약합니다. 그래서 주신 말씀을 잘 기억해서 육신의 부모님들 잘 섬기는 은혜 베풀어 달라고 기도하시고, 영의 아버지가 되신 하나님, 우리의 주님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, 그분을 사랑하는 마음으로, 그분을 섬기는 마음으로, 기쁘게 할 수 있는 이런 마음으로 한날 한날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사랑하는 성도들, 부모님과 또 영적인 하나님 아버지께 기쁨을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